있죠. 왜냐면은 제가 이제 조금 얼굴이 좀 서구적이고 좀 동남아시아 그 사람들처럼 여기 눈썹 뼈가 너무 많이 튀어나와서 제가 이렇게 눈을 크게 뜨려고 할 때 눈이 아프고 피곤하고 시력도 안 좋아지고 해가지고 네, 그런 부분들이 많이 있습니다. 아, 장점은 일단 저같이 생긴 사람들이 별로 없기 때문에 이제 영화 그쪽으로 이제 배역들이 이제 남들이 할 수 없는 배역들을 많이 하죠. 이제 조선족, 베트남 쪽 많이 깡패나 이쪽으로 많이 이렇게 그런 배역들이 많이 있는 거는 이제 장점이고요. 단점은 또 반대로 아, 동남아시아 이쪽 베트남, 필리핀 뭐 이쪽으로 어, 그런 사람 아니냐고 소리를 너무 많이 들어가지고 조금 약간의 좀 스트레스가 좀 있긴 하죠. 예. 이제 불심검문 이런 거를 좀 많이 당했었어요. 아, 쟤는 나보다 더 못생기고 내가 쟤보다는 난 것 같은데 쟤는 그냥 보내고 나만 잡아가지고 뭐 다른 사람은 민증 달라 그러는데 저보고, 저보고는 이제 여권 달라고, 여권 없다 그러면 출입국 한번 같이 한번 가보자 그런 소리 하고, 그래서 곤란한 상황이 많이 있었죠. 아, 그거 <laughs> 있죠. <laughs> 있어요. 네. 그 예전에 제가 이제 범죄도시 영화 범죄도시 투에서 이제 단역 촬영을 나갔을 때 거기 보조 출연분들이 다 베트남, 실제 베트남 사람들이었어요. 제가 이제 한국 배우고 제가 이제 한국 사람인데도 저를 그렇게 거리감을 두지 않아요. 같은, 같은 인종이라고 생각하고 그래가지고 이제 아주 즐거운 시간을 보냈던 적이 있습니다. 한 스무 살 때쯤에 저도 이제 얼굴에 워낙 이제 컴플렉스가 이제 많다 보니까 이제 쌍꺼풀 수술을 하려고 했는데 팔십만 원 주고 병원 가서 쌍꺼풀 수술 하겠다 그랬는데 엄마가 끼어들더니 잘하는 데가 있대요. 그래가지고 갔는데 아, 야매였죠, 야매. 삼십 주고 했죠. 그 오십 차이가 어마어마한 <laughs> 차이였죠. 그래가지고 흉터도 생기고 워낙 눈이 상태가 안 좋아져가지고 이제 따지려고 며칠 있다 갔는데 이제 병원 문을 어, 이렇게 닫고 있었어요. 편의점으로 이제 그 병원이 편의점으로 이렇게 바뀌는 그런 상황도 있었죠. 없어요. 가끔씩 이제 뭐, 뭐 로션도 바르고 하긴 하는데 거의 맨 얼굴 너무 많이 트면은 이제 로션도 바르고 그거 빼고는 뭐 오이 마사지를 갖다 댄다거나 뭐 그런 건 없습니다.